안녕하세요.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 광고효과 뛰어나며 대형 차량 진출입도 수월한 장점을 지니고 있는 공장으로 높은 층고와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공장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공장으로 공장부지 무려 천구백오십팔 평으로 건물은 크게 공장 두 동과 식당 및 휴게실 그리고 가설천막들이 설치되어 있는 공장이며 전체적인 모양새는 빌딩처럼 높은 층고를 가진 다층의 공장으로 같은 면적 대비 높게 사용할 수 있는 공장입니다. 화성시 향남읍 상두리에 위치한 공장으로 상두리는 주변으로 지방도, 국도, 고속도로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매우 편리한 물류이동 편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으로 크고 작은 산업단지들이 분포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향남 신도시와의 거리가 가까워 출퇴근 수월하며 각종 생활, 편의 인프라를 즐기시기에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도로 삼백십이 평을 포함한 부지면적 천구백오십팔 평으로 부지는 둘로 나눠져 있으며 각 부지별로 A부지 천삼십오 평과 식당 및 휴게실, 그리고 가설천막 오십칠 평이 설치되어 있고 B부지는 구백이십이 평에 가설천막 칠십이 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A공장은 총 연면적 천삼십오 평으로 일 층 삼백삼십오 평의 층고 구 미터, 이 층은 삼백삼십오 평의 층고 오 미터, 삼 층은 삼백삼십오 평의 층고 약 사 미터로 일, 이 층은 공장으로 삼 층은 사무실로 되어 있고 그 밖에 식당 및 휴게실이 이십구 평에 가설천막이 오십칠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층 넉넉한 높이를 가지고 있는 공장으로 건물 A는 전력 이백 킬로와트의 오 톤 호이스트 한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수는 상수도, 폐수는 정화조 백이십 인용 이용 중이고 공부상 주차 대수는 열 대이며 깔끔한 외관과 내부를 지닌 공장입니다. 건물 B는 연면적 육백사십오 평에 일 층 삼백이 평의 층고 십일 미터, 이 층은 오십 평의 층고 삼 미터, 삼 층은 삼백이 평의 층고 십 미터로 이 층 사무실을 제외한 일, 삼 층은 공장으로 이용 중이며 넥산으로 된 가설천막 칠십이 평이 있습니다.
전력은 사백 킬로와트의 내부엔 삼 톤 호이스트 한 기와 칠 점 오 톤 호이스트 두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수는 상수도, 폐수는 정화조 육십 인용 이용 중이며 공부상 주차 대수는 여섯 대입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뒤로 하고 우선 영상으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듯이 공장 및 사무실 등 내외부 매우 깔끔하며 설치되어 있는 호이스트 역시 깔끔한 상태이며 A공장엔 에어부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각 공장 행거도어마다 피브이씨 패브릭 커튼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오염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중량물 작업에 용이한 화물 승강기 두 기와 외부 유류탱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용량은 삼천 킬로그램으로 삼 점 사 미터 한 기와 이 점 오 미터 한 기로 총 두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건물 층별마다 냉난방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어 매우 쾌적한 작업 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깔끔한 인테리어의 사무실은 탕비실을 비롯해 임원실, 회의실, 상담실 등 업무별로 다양하게 분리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또한 취사 가능한 구내식당이 있고 별도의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차선 도로변에서 팔 미터의 내부 도로를 이용해 진입 가능한 곳으로 사 차선에서의 광고 효과 뛰어나며 향남 일, 이 지구와 삼 킬로미터 거리로 직원들 출퇴근 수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양감아이씨 및 발안아이씨까지 차량 오 분 이내로 고속도로 이용한 물류이동 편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공장으로 반도체 장비업, 금속기계업 등 넓은 면적과 높은 층고, 그리고 중량 작업을 해야 하는 업종에 추천드리는 매물로 현장 답사를 꼭 추천드립니다. 각 부지별 매매도 가능한 이번 매물의 매매 가격은 백십억 원이며 본 공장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화면에 표시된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